거. X의 4제곱이 16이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4차 방정식의 해니까 근은 4개 있을 거란 말이야. 실근 2개밖에 없지? 나머지 2개는 뭐예요? 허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실근 2개가 x는 하나는 2고 하나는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이제 보인단 말이야. 절대값을 갖고 부호가 반대인 반수관계로 항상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이때 이 실근을 4제곱해서 16이 되는 수 중에 양수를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던 거고, 그 다음에 4제곱해서 16이 되는 수 중에 음수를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던 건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너는 2고 너도 2니까 플러스 2고 마이너스 2야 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n차 방정식의 해 중에서 실근의 표현 방법을 우리는 거듭 제곱근이라고 한다. 이해된 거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n이 짝수였을 때는 실근의 개수는 2개가 나올 건데, 그 실근의 모습은 n제곱근 루트 a 이렇게 하나 쓰실 테고, n제곱근 루트 a라고 쓰시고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쓰지 않나 싶어요. N이 짝수였기 때문에 a는 범위가 있을 거예요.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하죠. 뭐 이렇게 여기 있는 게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 그죠? 음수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0보다 클 거고, 여기 있는 지수가 짝수였을 때는 루트 안에 있는 게 양수인 게 분명하기 때문에 이게 짝수입니다. 부호 판단은 루트 밖에 있는 부호를 통해서 부호 판단을 하세요. 뭐 그런 뜻이었던 것 같아. 그 n이 홀수였을 때를 보면 이런 거 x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래요. 실근 한 개죠. 마이너스 2밖에 없죠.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일 거란 말이에요. 그때 실근은 우리는 마이너스 2라고 쓸 생각이야. 근데 얘를 이렇게 쓴 거죠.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8이 되는 수를 직접 구해보면 그게 마이너스 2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n차 방정식의 해 중에서 실근을 표현하는 방법을 거듭제곱근이라고 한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 여기 있는 a는 여기 있는 게 홀수잖아요. 홀수기 때문에 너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어요. 보시다시피 음수여도 상관없잖아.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그래서 지수가 홀수였을 때는 부호 판단을 루트 안의 것으로 판단을 한다. 그런 식으로 배웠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얘가 재작년까지는 또 안 나오다가 작년부터 모의고사 문제에 등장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가 이제 종종 등장을 하곤 하죠. 그럼 당연한 게 어차피 우리가 바라볼 것이 요 n차 방정식의 해를 바라볼 거기 때문에 방정식을 푸세요. 함수를 해석하세요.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y는 x의 n제곱의 함수를 그려놓고 y는 a라는 상수함수를 그려놓은 다음에 교점의 x좌표를 따지는 것이 이거의 근을 구하는 걸 거란 말이야. 대화 되는 거죠 지금 저랑? 그래요. 첫 번째 상황을 한번 해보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y는 x의 n제곱을 그릴 거예요. 근데 n이 짝수니까 마치 2차 함수처럼 y축 대칭인 함수를 그렸겠지. Y는 x의 n제곱, n은 짝수.
그럼 y는 a라는 상수함수를 그려요. A가 양수에서밖에 정의가 안 되기 때문에 y는 a라는 상수함수를 그렸어요. 이렇게. 방정식 문제 푸는데 기본이잖아. 함수를 해석하는 것. 이때 실근이 두 개가 나올 거라고. 애초에 함수가 y축 대칭이었기 때문에 상수함수랑 교점의 x좌표 또한 y축 대칭이었을 테고, 그때의 그 실근을 하나를 n제곱근 루트 a라고 쓰고 하나를 n제곱근 루트 a에다가 부호를 바꾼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던 거죠. 두 개 나오는 게 당연한 거겠지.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야, 이렇게 갔어요. 요렇게 y는 x제곱처럼 지금 하나 그려놨어. Y는 x n제곱, n은 홀수래요. 그러면 y는 a라는 상수함수가 지나가요. Y는 a가 이렇게 지나간대. A가 양수였을 때도 실근 하나 생길 거고요. A가 음수였을 때도 실근은 발생할 것 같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a가 양수였을 때를 보자. Y는 a가 이제 지나갔어. A가 양수였을 거래. A가 양수면 실근은 여기서 발생하잖아. 그때 실근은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이렇게 쓸 거란 말이에요. 또 얘도 마찬가지야. Y는 a라는 상수함수가 갈 텐데 그때 실근은 한 개밖에 발생되지 않고 a가 지금 음수인 거잖아. A가 음수였을 때도 그 실근은 한 개 발생이 됩니다. n제곱 루트 a일 텐데 이때 a는 음수야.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되겠죠. 이해할 수 있겠죠? A가 양수일 때도 괜찮고 음수일 때도 괜찮고 어쨌든 실근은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판단하면 될 거라고. 그래서 그래프로 해석하는 것 또한 잘 아셔야 됩니다. 잘 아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거듭제곱근의 정의. 이 정의를 가지고 경우의 수에서 연결이 돼서 묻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묻기도 하니까 정의는 좀 잘 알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제 수능에는 나오지 않을 텐데 여담입니다. 지수가 유리수 지수로 확장이 됐잖아. 그럼 무리수 지수 정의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것도 한번 얘기해보죠. 무리수 지수. 뭐 이런 거. 2의 루트 2승은 정의를 어떻게 할까요? 라고 교수님이 물었대. 뭐라 할래요? 2를 루트 2번 곱할래요? 그럴래요?
로그로요.
로그를 씌울래요? 지수하고 로그를 문과 니들이 배우는 이유는 니들이 대학을 가서 응용학문을 배울 때 어차피 연속함수잖아요. 연속하는 함수가 다항함수만 나오지는 않는단 말이야. 지수로그 삼각함수로 표현해 여러 가지 연속함수가 다 표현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석할 줄은 알아야 된다고. 교수님들은 너희들을 되게 거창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다 안다고 생각한다고. 이 루트 2승을 뭐라고 부를래요? 그러면 정의를. 면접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우리 뭐 수능 문제만 잘 풀면 되지 뭐. 이거 뭐 알 필요 있습니까? 그래서 종합적인 망하는 거예요. 루트 2가, 아, 나 이거 잘 모르는데 1.414 이렇게 가나? 이게 가는 거 맞나? 그러면 이 루트 2의 정의를 이렇게 시작해요. 2의 1승 쓰고요. 2의 1.4승 쓰고요. 2의 1.4 1승 쓰고요. 그만 쓸게. 이렇게 나열할 수가 있잖아. 그 2의 1승은 2일 테고 2의 1.4승은 분수지수를 앞서 정의를 했다 보니까 분수지수로 얘기할 수 있을 테고, 그 다음에 2의 1.41승도 분수지수로 얘기할 수 있을 테고. 그러면 지수가 점점 점점 루트 2라는 것에 다가갈 때 여기에 있는 값이 어떤 특정한 값으로 다가가지 않겠니? 뭐 처음 듣는 것처럼 그러지 마세요. 이럴 거 아니겠니? 그래서 무리수 지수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분수지수의 극한값으로 정의를 해요. 분수지수의 극한값으로 정의를 한다. 지수 확장됐으니까 걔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지수 법칙들을 논하기 시작하는 거죠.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눈치가. 그죠? 우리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수식으로 막 풀어 헤치는데. 그렇죠? 이렇게 분수지수가 나타나면서부터 로그의 밑과 지수 조건을 정의를 할 때 밑은 1이 아닌 양수, 진수는 양수라고 했던 이유가 여기서 탄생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항상 듣는 예야. 마이너스 2의 제곱에다가 2분의 3승을 하잖니. 일반적인 지수 법칙을 보면 a의 m제곱이 있고 n제곱이 있어요. 이 두 개를 곱해서 a의 mn승으로 쓰기로 약속을 했잖아. 이렇게. 근데 이거의 경우에는 지수끼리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2에 세제곱을 한 다음 마이너스 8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잖아. 초등학교 때 배웠듯이 항상 그러잖아요. 가로 안에 거 먼저 푸세요 그러잖아. 그래서 얘가 2의 제곱이 되고 2분의 3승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네가 2의 세제곱이야 8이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니. 이 뜻이 뭐냐면 분수지수를 배우고 나서부터 밑이 음수인 경우에는 일반적인 지수 법칙을 만족하지 않는 것이 생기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니들이 알고 있는 모든 지수 법칙들은 밑이 양수일 때밖에 정의하지 않아. 정확히 말하면 1이 아닌 양수에서밖에 정의하지 않아. 밑이 1일 때는 지수법칙 논하기가 쑥스럽잖아요. 약간 된 거죠? 그래서 분수지수를 배웠을 때는 요 정도까지는 스스로 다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 다양하게 지금 많이 바뀌어서 나온다고 했어요. 작년부터. 알겠죠? 그래요. 타이틀을 지수와 로그로 바꿉니다. 로그로 바로 가야지. 로그하러 가죠. 두 번째.
로그는 두 글자로 지수였던 것 같아요. 두 글자로 지수였습니다. 로그는 두 글자로 지수였고, 공식을 쓰기 전에 뭐 얘 하나 먼저 들어보죠. 뭐 이런 거였단 말이야. 로그 2의 8 같은 거 있으면 2를 8 되게 만들어준 지수니까 걔는 3입니다. 뭐 이런 거 알잖아요. 그래서 2의 세제곱은 8이야. 이렇게 계산을 해왔었죠. 그러면 첫 번째 로그 A의 B, 최근에 계속 안 나오고 있죠. 얘가 있어요. 로그가 정의될 조건. 로그가 두 글자로 지수인데 그러면 값이 실수값으로 정해지겠죠. 지수가 실수로 확장이 됐으니까. 그 로그는 실수값을 가져. 실수값 이래야 되나요? 맞나 모르겠다. 로그가 실수값을 갖도록, 로그가 정의되도록, 로그가 의미가 있도록 이런 표현들을 해요. 그 뜻은 밑과 진수 조건을 만족하라는 소리지. 밑과 진수 조건. 밑의 조건은 1이 아닌 양수 이랬고요. 진수의 조건은 양수 이랬단 말이야. 얘가요, 로그의 결과가 x라고 하면 a를 b되게 만들어주는 지수가 x란 소리니까 a의 x승이 b 이렇게 되는 거잖니. 그래서 이 지수 법칙을 일반적으로 만족시켜야 로그의 성질이 만족될 거기 때문에 a는 1이 아닌 양수라고 하는 게 타당해요. 음수는 아닐 거 아니야. 밑이 음수였을 때는 일반적인 지수 법칙을 만족하지 않다 보니까 아까 예를 들어서 봤듯이. 그리고 a가 양수가 되면 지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밑이 양수면 지수가 실수가 오는 순간 b가 양수인 건 이제 당연하지 않니? 그래서 진수가 양수인 건 당연했겠죠. 됐죠? 로그가 의미가 있으려면, 정의가 되려면 밑과 진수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 포인트는 이거죠. 밑 또는 진수의 변수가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체크부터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밑과 진수 조건부터 체크하고 시작한다. 밑의 조건은 1이 아닌 양수, 진수의 조건은 양수. 된 거죠? 체크하고 시작합니다. 두 번째, 로그는 지수다 보니까 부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실수값을 가질 거니까 실수의 정의가 양수, 0, 음수로 되어 있는 게 실수잖아요. 그러면 언제 양수가 되는지, 로그가 언제 0인지, 언제 음수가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 로그의 값이 0인 것은 금방 해. 진수가 1이면 0이거든요. 걔는 이제 금방 하고요. 언제 양수가 될까라고.